그래.
네.
그래.
월서진.
<laughs>
야.
네,
자, 박수 치면 시작이에요.
네.
하나, 둘, 셋.
아, 안녕하세요. TEAM.리플레이에서 여더빙을 맡은 총괄 월서진입니다.
한마디 없어요? 저 새끼 안 있어.
아, 뭐라고요?
이렇게.
한마디 없냐고.
한마디는 안녕하세요.
네. 편집자님 욕 좀 빼주시고요.
이,
아, 저는 플레이에서 저 매니저죠?
네.
네.
매니저를 맡고 있는 정말 피라고 합니다. 왜 사실 빡세하게
어,
<laughs> 엔슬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TEAM.리플레이에서 가끔 편집도 하는 일러스트 옌슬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야, 이 새끼.
안녕하세요.
아니야, 한마디 하면 안 돼.
아, 팀 리플레이에서 남더빙을 하고 있는 라이라고 합니다.
아유,
제가 제일 귀엽습니다.
이런.
열.
아, 편집자님 욕 좀 잘라주세요. 욕 안 할게요.
아니, 이것도 편집하기만 해봐. 제가 제일 귀엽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얘기 안 해도 편집하실 것 같은데.
그렇긴 해?
다음, 이든이, 아, 이대리.
안녕하세요. 어, <laughs> 나 이거 <laughs> 닉네임 두 개라서 헷갈릴 텐데.
긴장한,
그냥, 아, 아?
괜찮아.
그냥 해. 아니야, 내가 이름, 잠깐 내가 바꿔놨어.
자막과는 유니걸로 돼 있어.
아, 유이넬로 돼 있어.
응.
유이넬로 할까, 그냥? 이름 말고?
네.
네.
네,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팀 리플레이에서 난더빙 맡고 있는 유이넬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북어팀인 편집자, 클럽,
<laughs>
죽음, 깨끗,
죽었어.
고울이.
죽음.
응, 다 닥쳐, 고울이.
안녕하세요. TEAM.리플레이에서 여더빙과 일러스트를 맡고 있는 서고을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끝.
한마디는
오케이.
아, 엄마,
넘어가.
고마워.
넘어가.
넘어가.
야, 저희 오늘 주제, 왜 제가 설명하죠, 근데?
월사장!
네.
기분 나쁘네요.
오늘 저희 라디오 주제는요, 깻잎, 다들 아시는 그런 유명한 주제인데, 깻잎 논쟁과 이벤트 논쟁이라는 논쟁을 가지고 입장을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말고. 모르는 분을 위해 설명을 하자면, 깻잎 논쟁은 이제 제가 누구랑 하기 싫어요. 제가 남친과 그리고 누구 이성 친구와 셋이서 밥을 먹습니다. 그러면 그 셋이서 밥을 먹는데 반찬이 깻잎이 나왔어요. 근데 그 제 남친이 이성 친구에게 깻잎을 떼줬어요. 그게 논쟁이고요. 다음 이벤트 논쟁은 애인과 내 친구가 단둘이 나를 위한 1주년 이벤트를 한 달간 몰래 만나서 준비를 한 게 이벤트 논쟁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깻잎 논쟁 나 지금 말 버벅이거든요?
<laughs>
힘들어요. 숨차요.
아, 그럼 누구부터 할까요?
천천히 진행을 해봅시다. 자,
근데 일단 찬반은 나눠야 되지 않을까요?
자기소개 순서로 진행.
사장님부터 하자.
깻잎 논쟁, 깻잎을 왜 떼줘, 씨.
일단 찬성 반대.
아니야.
아, 깻잎.
찬성 반대를
아,
일단 저는 당연히 반대.
저도 반대.
아니, 이걸 어떻게 왜 찬성해? 왜 떼줘? 내 것만 떼줘.
혹시 찬성하시는 분 있나요?
없네요? 이러면 논쟁이 의미가 없네?
어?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일단 반대인 이유를 차례대로 자기 순서대로 설명해 보도록 해보아요.
이거 사장님, 자,
해보아요. 당신부터 하세요.
네.
사장님, 자. <laughs>
저는 일단은 말하자면은 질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굳이 자기가 쓰던 젓가락으로 내 이성친, 내가 직접 떼주면 될 것을 지가 직접 떼준다? 이거 그냥 묵사발을 만들어 버려야 돼.
아니, 왜? 왜 대체 내 것만 떼주지? 왜 지가, 왜 굳이 간접 키스 호로록인데, 씨.
맞아, 맞아.
역극 그만해.
내가 말한 거.
그만.
네. 아니, 간접 키스잖아요. 어쨌든 내 것만 떼줘. 왜 남의 걸 떼주고 난리야. 내 것만 떼주면 되지.
맞아, 맞아.
걔랑 뭐, 씨, 뭐 할 거야? 아주 간접 키스 호로록이네, 씨.
아, 솔직히 근데 내 친구인데 왜 남자친구가 되지?
아, 근데 궁금한 거 있어. 왜 셋이 만나? 왜 셋이 만나?
눈치 없음, 친구?
진짜 눈치 없는 새끼, 진짜. 아유,
저희도 셋이서 만나.
셋이서 만난다고요?
그거일 수도 있지, 이제. 세 명의 찐친인데 그 중에 두 명이, 이게 막 사귀기 된 거고.
그럼 눈치 있게 걔가 빠져야지. 걔가 빠져야지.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세 명이 10년지기 불알 친구일 수도 있잖아.
아니,
야!
야!
어?
야!
미친 새끼야!
어?
근데, 근데 우리는 셋이 만나면은 내 친구가 빠져, 내가 빠져야 되는데.
대부분 근데 이성 친구가 대부분 거절하지 않냐? 떼준다 하면? 아, 그래. 야, 솔직히
어? 그게 정상이지, 확실히.
한 10분째 낑낑대면서 못 떼. 그러면 도와주겠지. 근데 갑자기 한 번 이러고 하는데 못 떼가지고 도와주는 거다? 이 새끼.
아니, 근데 솔직히 나는 10분째 낑낑대도 그냥 나한테 말을 하면 될 것이지. 지가 직접 굳이 나서서.
어, 그냥 두 장 처먹고 밥 먹어. <laughs> 두 장 처먹고 물 먹어.
아, 그니까 솔직히 한 장 먹어야 되나? 그냥 두 장 먹으면 안 되지.
아, 아니야. 근데 두 장 먹으면 걔가 다 먹을 수도 있긴 해.
아니,
걔가 다 먹으면 안 되지.
아니, 근데 그거, 그렇게 되면 나도 떼질 때 두 장씩 떼질 거 아니야, 어차피.
그건 그래. 아니, 저희 다음 누구였죠?
그래.
정라이였나요? 그럼 이든이 합시다.
어?
내가, 아, 에?
<laughs> 라이씨?
와, 이등분이야.
나 싫어하냐?
라이씨 하세요.
일단 떼줘야 하는 상황이 보일 수 있어. 정말 집중을 하면 보- 애초에
응,
네.
깻잎을 떼줘야 한다고 그걸 보는 게 난 짜증나긴 하지만
응.
보일 수 있어. 그러면 나한테 말하든가 차라리 떼주라고. 그걸 왜 자기가 떼주냐고.
어, 야. 진정해, 진정해.
나한테 말하면 떼줄 수 있잖아, 내가. 내가 떼주면 되잖아.
진정해.
많이, 화가 많이 나는데.
나 그냥, 근데 나 중립인데. <laughs> 중립인데?
나가.
중립이야?
아!
중립이야? 양쪽 다 말해, 그러면. <laughs>
아, 큰일
양쪽 다 말해. 양쪽 다 말해.
한쪽을 선택하든가, 양쪽을 다 말하든가.
저 형은 그냥 아무 상관없다 아니야?
어, 맞아.
아유, 야, 너는 뭔 그런 게
생각이 없어, 형.
근데, 근데 솔직히 나도
없니?
아니,
말하면 그렇게까지 상관은 없어.
아, 그래.
맞아.
큰 상관은 없겠지. 근데 뭔가 그런 게 있잖아.
약간 내색은 못하는데 뭔가 좀 기분이 안 좋아.
굳이 왜라는 게 있잖아. 뭔가 어디 쪽이 좀 더 기분이 안 좋다라는 게 있잖아. 너흰 그런 게 진짜 50대 50이야?
음.
50, 50, 51이랑 49가 아니고 50대 50이야, 정말?
만약에 만약에 다른 거였으면 난 바로 이게 하는데, 이거는 그다지 크게, 뭐라 해야 될까?
그니, 그러면 넌 뭐 찬성 측이야?
아니요. 그냥 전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50대 50이냐고 어디도 1%가 더 많지도 않아?
네.
아니,
0.1도?
네.